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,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he took from me, I know somebody. 내리면 되잖아. 둘로 해도 거기

When I come back, I come back strong. Raise your eyes to the sky. Let's choose to do walking a flow. All these people can stay. I don't care about that. This is my 드디이름 okay.

여기다가, 어, 내 얼음이, 조심히 하니까 막, 막는 스킨이 들어가니까. 어휴, 나, 됐다. 비내데 이래. 하나 더, 여기인가? <laughs> 이렇게 가진다고어 위로. 아, 하나, 둘, 셋 오케이. 근데 애초에 근데 애초에 이게 내게 <laughs> <웃음> <웃음> 아, 근데 이거 원래 벗겨져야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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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<목소리> 아, 니야만 <아마. 웃음> <색깔만> 이런 아안 해도 안에안안안 거기하고 뭐그 했어. 더 틀게! 아싸리란아야파말데 어. <laughs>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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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! 아. 아. 리이리아딱 아. 밖에 볼수 있는 이 음! 와 <laughs> 왜 패스로 고해. 음? 아, 잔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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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 잔잔, 잔잔, 산잔 잔잔, 잔잔, 많이 안 나와, 야, 뭐? 아 쏘아. 안아오아아 쏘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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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쏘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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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 Said, let me tell you everything I've seen. Friends, i have made going to tell me how to look a little closer. It's been quite some time. You gotta let me know if I'm out of line. There's somewhere there 아이 어, 근데 꽉 찼어, 그 그래. 뭐, 여기 양파도 되있어 음, 아, 양파도 있어. 짠. 아 잔잔, 잔잔발이잔잔바아짠발이어 근데 워 와. 아, 아, 아. 와개차가 와, 대채도 그냥, 그냥 다 때려박습니다. 오, 대박 맛있다. 음, 이렇게 양파, 이대도 있어. 정 와, 야아 맛있다. 것도안 가지고 올라왔지? 어. 아, 화장실은왜 나? <laughs> 한 잔에, 한 잔에, 한 잔에... 아, 이거 어떡하지? 보다는 지금은 더나온거 같아. 응, 아까 그래. 임계업 음. 음. 별로 안 하는 거 아, 뭐 플라스틱. 아, 플라스틱... 플라스틱... 여기, 여기... 정준일, 플라스틱... 끝아가르아라고 쓰는 와. 아, 한번 뒤집고 그 다음에 그자주자주 어, 맞아? 시 주바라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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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바나나라시나시라시시라바시주바바 근데 이거 하프도 대체 무슨 원리를 해야 지 어, 이거, 어, 신기해. 나 어, 어, 야. 어, 대 이게 리 됐어요, 어? 어 아까워 있잖아 오야야 어, 이요리퓨지오네이요어 네, 의자 불빵 대신 몸 불빵 나세요 어요와 이거, 이거 어야야마 嗯，是的。